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장간 계절에 대해 계절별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장간은 앞 시간에는 자연으로 설명해 드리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계절별로 지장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하고 말씀드릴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이 지장간의 쓰임새를 어떻게 써야 되는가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보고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내가 물론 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래도 전부 다 내한테 의지하는 것보다가 듣고 자기화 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뭐 어찌됐든 저기 됐든 간에 공부를 했으면 내 거화 시켜야 돼요. 내 거화를 시켜야, 내 자기화 시켜야 되는데 내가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절대로 자기 것으로 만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장간은 사실 사주를 통변하는데 풀어내는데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아, 이게 왜 자수에는 이런 일이 왜 있었을까? 뭐 때문에 그런가? 뭐 이런 거 다 거기서 묻는 거죠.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처음에 자수가 나와요. 자수. 자수는 임계가 있어요. 즉 동지달입니다. 동지달은 어때요? 물이, 그죠? 물이 뭐요? 맑고 차다. 맑고 차다. 동지달 되면 물이 맑고 찹니다. 가장 깨끗할 때죠. 왜? 물이라는 것은 온도가 떨어지면 맑게 되시니까 동지달이 추워지기 시작하면 부유물이 깔아넣는다. 그렇게 차게 돼 있다. 맑게 돼 있다. 그리고 또한 물이 맑아집니다. 맑아지는. 차다, 맑다. 그죠? 이건 동지달 이야기죠. 온도 때. 물의 변화는 온도에 의해서죠. 그래서 섣달이 되었어요. 축월 섣달 되니까요. 개, 신기가 했어요. 맑은 물이 섣달 되니까는 얼어서 물이 쇠처럼 단단하게 덩어리지더라. 그죠? 물이 쇠처럼 단단하게 덩어리진다. 덩어리진다. 즉 얼었다. 얼음이죠. 얼음을 변한다. 물이 얼음을 변합니다. 얼음을 변하는 이유는 뭡니까? 물 속에 가지고 있는 균이죠. 균을 살균하려고, 즉 저온살균하는 거죠. 그래서 동지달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1월이 되었습니다. 1월 된 김에 들에 나가보니까 어때요? 새싹이 돋아난다. 요때 이때 화가 새싹이 돋아난다. 이때 새싹이란 거는 뭡니까? 펼친다. 그죠? 펼친다. 이런 이야기죠. 화라는 것은 열이 아니고 펼친다. 확장된다. 이 이야기죠. 아시죠? <clears throat> 돋아난다. 살아나더라. 그래서 돋아 펼쳐지니까 묘래는 어떻습니까? 묘래는 천지가 갑을이라. 이건 뭡니까? 푸르다. 청색이니까. 푸르다. 푸르다. 이러죠. 자, 천지가 푸릅니다. 푸르니까 뭐가 안 보여요? 밑에 토가 안 보입니다. 없는 것이 아니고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자, 2월달 묘월 되니까 천지가 푸르니 땅이 안 보이더라. 이거죠. 예, 그 다음에 진을이 되었어요. 을계, 무, 화가 합화가 되었어요. 이때 무계 합화는 무계 합화의 이론은 순간적이니까 순간적으로 뭘 한다? 나누어진다. 순간적으로 나눈다. 분갈이한다. 그죠? 분갈이한다. 우리가 3월달 되면 제일 많은 게 뭐였냐 이러면은 송화가루죠. 송화가루가 바람에 어떻게 해요? 흩어지죠? 그 이야기죠. 이렇게 보자. 이거예요. 4월이 되었어요. 들에 가보니까 어떻게 해요? 곤충들이 수정을 하려고, 이게 수정이에요. 수정을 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열심히 날아다닙니다. 이때에 화라는 거는 뭡니까? 열심히, 그죠? 열심히, 부지런히 나르더라. 그게 4월달 되면은 아주 뭐 꽃이 만발해가 있고 벌나비들이 아주 부지런하게 꿀을 따려고 돌아다니는데, 꿀 딴다는 말은 즉 수정을 하는 거죠. 수정의 대가죠. 수정의 어떤 대가가 뭡니까? 꿀이란 거죠. 꿀. 꿀을 이제 따갖고 <laughs> 꿀통에 내려놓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홀라닥 가져가버리죠. 예. 이렇게 본다. 5월달 되었어요. 5월달 되니까 자, 하늘에서는 뭐가 내려와요? 예, 뜨거운 태양이 머리 가까이 왔어요. 그죠? 가장 나한테 가까이 와 있어요. 땅에는 뭡니까? 열이 가득 찼어요. 아, 하늘에는 태양이, 땅에는 열기가 가득하죠. 가득하다. 그죠? 그 모든 것을 뭐로 느낀다? 예, 피부로 느낀다. 피부로 느낀다. 이 말이죠. 5월달 후에는 태양이 가까이 떠가 있고, 그래서 피부로 뜨겁게 느끼는데 밑에서 뭡니까? 열이 가득 차가지고 이제 우리말로 <laughs> 만땅 찼다, 가득하다. 어때요? 5월달이 정말 뜨겁죠? 5월달에는 뜨겁다. 근데 미월이네요. 6월달 되었어요.
6월달 정을기. 와, 태양이 이제 뭡니까? 태양열이 이제 뭐로 바뀝니까? 볕으로 바뀝니다. 땡볕으로 바뀝니다. 땡볕으로 바뀌고 가득한 열은 어떻게 합니까? 정을기. 거꾸로 솟아 올라오죠. 자, 이거는 뭡니까? 중간에 생명체. 죽어나죠. 자, 여러, 6월달 되니까 위에서 태양 빛은 내리쬐고 밑에에 그 지열이라고 하죠. 이거는 지열이 되죠. 지열. 지열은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중간에 있는 거 사람 어떻게 해요? 생명체는 반환점을 돌죠. 죽어난다는 건, 즉, 그래서 미월을 보고 뭐라 하나, 반환점이라고 해요. 반환하는 계절이다. 무엇인지 내려오면 올라갈 때 되고, 올라간 건 내려올 때 되고, 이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월이 어떤 반환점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이제 7월달 되었어요. 7월달 되기에 들에 가봅니다. 이때 들이란 그러죠. 산에 갑니다. 산에 가게 어디에요? 물이 어디서 납니까? 예, 물은 바위에서 자연스럽게 납니다. 그죠? 자, 물이 바위에서, 어? 바위에서. 이는 산이죠. 이제 이거는 높은 산인데, 산에 올라가 보니까 물이 바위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더라. 그래서 7월이 임수장생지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장생지다. 그 다음에 8월이 됩니다. 8월달 되었습니다. 8월달 되니까 자연스럽게 익었던 열매들이 어떻게 해요? 이게 단단하게 바뀌죠. 이게 단단하게 어떻게 한다? 익어간다. 변화한다. 이거죠. 익어간다. 8월 달에는 이제 그래서 8월달 과일이 맛있죠. 7월달 풋과일이고. 그럼 이제 8월이 지나서 9월달이 옵니다. 9월달에 어떻게 합니까? 익었던 열매를 어때요? 볕에 말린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는 수확을 한 것, 수확한 것. 수확한 것을 가을 볕에 어떻게 해요? 건조한다. 그래야 오래 가죠. 삶는다. 오래 보장, 저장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 수분을 볕에다가 말려야 됩니다. 말려야지 이게 이제 오랫동안 이걸 보고 그래서 내가 이걸 가공이라는 소리를 많이 하죠. <clears throat> 자, 이제 10월달 되었어요. 10월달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동지가 다 외웠죠. 10월달 되니까 들에 살아있는 것들, 응? 뭘 한다? 물을 내린다. 물을 내린다. 즉, 뭡니까? 안 얼어 죽으려면 물을 내리, 동지 따라 안 얼어 죽으려면 어떻게 해요? 살아있는 것은 물을 내린다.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해요? 집구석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지장간을 계절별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 봤습니다. 나중에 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는 언젠가는 한번 이걸 또 응용하는 것도 내가 한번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